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 오 절 육 절 두 절이니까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지도하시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잠언이 왜 기록됐냐 하면은 사람으로 하여금 지혜롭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많다고 지혜로운 건 아니에요. 어, 대학을 졸업하고 지식이 많아도 아주 지혜가 없는 사람이 있고, 어, 초등학교도 못 나와도 아주 지혜가 많은 사람이 있고, 지난번에 국회의원 어, 오셔가지고 간증할 때 그 어머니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 말씀 읽더니, 어, 자기 대학원 나고 박사인 자기보다도 더 어머니가 지혜로웠다. 어, 그런 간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혜는 지식하고는 다른 것이고, 지식을 삶에 적용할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참 지식 많다고 지혜로운 건 아닌 것 같고, 저를 봐도 그렇고요. 근데 아, 참 지식이 없어도 어떤 사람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라고는 얘기를 안 하겠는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삶에서 이 지혜가 꼭 필요한데, 하나님 말씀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지혜 달라고 구하는 것은 넌 뭐 왜 지혜 달라고 구하느냐 하고 꾸짖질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자꾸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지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런 지혜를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인생에서 우리의 결정이 필요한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 어떤 직장을 택할 것인가? 어느 학교에 갈 것인가? 어느 도시에 살 것인가? 어느 교회를 나갈 것인가? 뭐 등등 우리의 결정이 필요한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순간에 뭐 어떻게 할 거냐? 이 세상 사람들은 내 느낌이 가는 대로 해라, 요런 정도 얘기하죠. 또 내가 행복할 것 같은 대로 해라. 또 자타의 유익한 길을 택해라. 윈윈, 윈윈. 너도 좋고 남도 좋고 에브리바디 해피, 요렇게 되는 그런 걸 택해라. 이제 그런 정도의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이런 세상 기준만 가지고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느냐, 어떤 기준을 가지고 결정이 필요한 순간에 결정을 해야 되느냐. 우리 성도들은 다윗과 동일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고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이걸 우리가 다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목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를 해주시느냐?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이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질문에서 참 잘못된 방법을 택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인을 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 내가 직장이 여러 군데다 원서를 냈는데 음, 내가 갈 직장에서 오늘 전화 오면 내가 그 직장이 갈 직장인 줄로 믿겠습니다. 오늘 전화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런데 오늘 네 군데서 왔다. <laughs> 그럼 어디로 가요? 그러니까 이런 사인을 구하는 것도 이거 옳은 방식이 아닙니다. 위험한 방식이죠. 또 어떤 사람은 성경을 미신적으로 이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눈 감고 책을 탁 펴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곳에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옵소서. 뭐 간증하면은 뭐가 가끔 그런 거 나, 어, 간증하는 사람도 있어요. 탁 펴서 찍었더니 거기에 꼭 필요한 말씀이 나왔다. 저는 신학교 교수할 때 어떤 분이 그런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같은 교수였는데 이사를 갈까 말까 하는데 그날 탁 피고 보니까 어, 사도 바울이 들어와 있을 때 빌립보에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게 딱 찍혔대나. 그래가지고 이사 가기로 결정을 했대 그날. 그러니까 그건 무슨 미신적으로 날 잡는 것도 아니고 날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야, 이거 교수들도 그렇게 미신적으로 성경을 이용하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아버지 오늘 할 일을 알려주시옵소서 하고 책을 탁 펴고 손가락으로 가르쳤더니 가룟 유다가 목매달아 죽으니라 <laughs> 그랬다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이런 거 말고요 하고 또 탁 펴서 찍으니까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이랬던, 그래가지고는 참 곤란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성경을 미신적으로 이렇게 이용하는 것도 아주 잘못입니다. 또 느낌, 가만히 있다가 하, 거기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을 어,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물론 느낌이 맞을 때도 있죠. 그러나 느낌은 틀릴 가능성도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느낌보다는 이성을 사용해라, 생각하는 능력을 사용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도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해하라 그랬어요. 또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러니까 느끼는 것보다는, 느낌보다는 이해하고 아는 것을 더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낌에 따라서만 행동하는 것은 맞을 때도 있겠지만 어떤 때는 위험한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틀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이나 느낌이나 미신이나 이런 것들은 위험해요. 또 어떤 분은 어, 쇼트컷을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름길. 하나님, 내가 지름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이 마귀는요, 언제든지 우리 사람으로 하여금 지름길로 가라고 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정상적인 노력이 없이 목표를 이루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마귀의 유혹이에요. 그러니까 노력 없이 돈 벌려는 사람. 어? 마귀는 야, 뭐 그렇게 노력할 거 뭐 있냐? 노력하지 말고 벌어라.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근데 이 쇼트컷이죠. 근데 이 쇼트컷, 지름길은 언제든지 실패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력 안 하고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노력 안 하고 돈 벌려면, 어? 노력 안 하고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도둑질을 하거나 도박을 하거나 사기를 치거나 이런 방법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마귀적인 방법이죠. 또 공부 안 하고 출세하려는 사람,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맨날 데모만 하다가 출세하려는 사람, 아, 이것도 아주 잘못이에요. 어, 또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 이것도 지름길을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입니다. 모두 다 마귀에게 속기가 쉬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지름길로 가라, 이것은 아주 좋은 것 같아도 대단히 위험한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는데 우리가 마귀가 쓰는 이런 방법들을 우리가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느냐? 여기 잠언서 삼 장 오 절로 육 절에는 세 가지를 명령하고 있어요. 첫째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뭐하라? 의뢰하라. 트러스트. 의지하고 어? 순종하는 길은 복받는 길이라고 찬송도 불렀는데 트러스트, 의뢰하라는 거예요. 의뢰하라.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러니까 의뢰하라는 건 뭐냐 하면은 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먼저 알래는 거예요. 뭐 알아야 의뢰를 하든지 뭘 하든지 모르는 분에게 어떻게 의뢰를 하겠어요? 하나님을 아는데 이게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알지 말고 체험적으로 알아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체험해서 체험적으로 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는 예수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한 번도 체험치 못했다 하는 분은 하나님, 내게 하나님 살아계신 걸 체험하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뭐 어떤 방식으로든지 체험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고, 그 다음 체험적으로 알게 되면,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창조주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존하는 거예요. 의존하는 거. 자녀가 아버지를 의존하듯이 의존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아버지 따라다니면 한국에 있든지 미국에 있든지 일본에 있든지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자녀가 아버지 손잡고 가면서 아빠 오늘 점심 사줄 거야? 또 점심 잘 먹고 나서 조금 있다 아빠 오늘 저녁도 사줄 거야? 또 저녁 잘 얻어 먹고 있다 아빠 오늘 어디서 잘 거야? 또 저녁 참 잘 자고 있다가 아빠 아침 식사 줄 거야 말 거야? 자꾸 그러면은 이놈의 새끼, 응? 아빠가 널 데리고 다니면 아빠가 책임지지, 그런 거 그만 물어라, 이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녀가 아버지를 의존하듯이 그냥 탁 믿고 의존한, depend on, 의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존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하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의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의존해야 돼요. 어, 우리가 어려운 문제 있을 때 아버지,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사랑 많으신 아버지, 어, 내가 아버지 의존합니다. 의존합니다. 어? 그리고 나는 아버지가 날 사랑하신 줄 믿고 아버지가 어, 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아버지하고 가까이 지내고 교제하며 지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먼저 뭐 하라고요? 의뢰하라, 의뢰하라, 트러스트, 의뢰하라. 두 번째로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자기의 understanding, 자기의 총명을 의지, 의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람의 총명은 죄로 말미암아 부패되고 왜곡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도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러니까 사람은 총명이 어떻게 됐어요? 어두워졌다. 이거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자기 총명만 의지하면 캄캄한 데 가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여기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 내가 똑똑한 사람이다, 똑똑한 사람이다, 똑똑한 사람이다, 나 똑똑한 대로 살겠다. 이러면 하나님이 어, 인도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 너 똑똑하냐? 네가 알아서 가라. 그러면 캄캄한 길을 헤매다가 개천에도 빠지고 어, 가다가 부딪히기도 하고 혹도 나고 코피도 터지고 이렇게 돼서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이거 어, 내 명철 의지했다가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사람의 총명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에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라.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으로 우리 이해가 거듭나게 되고 우리 생각이 거듭나게 되고 하면, 우리 생각이 하나님 말씀의 지배를 받고 이러면, 그러면 바른 길로 갈 수가 있게 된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첫째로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 의뢰하라. 둘째는 자기 총명을 의뢰하라 마라. 마라, 마라. 자기 총명을 의지하지 마라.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세 번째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인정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는 겁니다. 인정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냐? 그것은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째로는 하나님 말씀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너는 왜 그렇게 행하냐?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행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합니다. 요렇게 대답해야 돼요. 너는 왜 장가 가냐? 아이고, 가고 싶어 갑니다. 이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 때가 되면 부모를 떠나 자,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되라 하기 때문에 갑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이것이죠. 말씀의 지배를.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너는 왜 내가 잘못한 것을 사과를 하느냐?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말씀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뭐의 지배를 받는 거라고요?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우리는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너는 왜 뇌물을 눈 딱 감고 한 번만 받으면 부자 될 건데 안 받냐? 예, 하나님 말씀에 뇌물 받지 마라 하시기 때문에 안 받습니다. 이렇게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지배 아주 중요해요. 이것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너는 왜 그렇게 하냐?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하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성령의 지배.
그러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와 계셔서 나를 인도해 주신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는 갈 길을 모르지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되면 성령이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런다, 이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들이 심방을 많이 하다 보면요, 어떤 때는 어떤 집에 예정이 안 돼 있어도 그 집을 탁 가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집을 딱 가면은 벌써 그 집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그 집을 심방을 안 가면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성령의 인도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지배, 성령의 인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어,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좀 물어봐야 돼요. 상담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하는데 뭐 다른 사람보다도 성령 충만한 사람한테 가서 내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어서 상담을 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에 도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모사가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내가 이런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어, 이미 그 길을 걸어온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드바이저. 그러니까 many advisors make victory sure. 어, 어드바이스, 충고를 하는 사람이 많으면 승리가 확실해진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뭐 전문적으로 상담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라는 게 아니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면 기도도 해주고 또 어, 성령의 지혜로서 그 사람에게 말씀도 해주고 자신의 신앙 경험에서 말씀도 해주고 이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말씀에 지배받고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권고에 인도받고 이렇게 하면 그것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인도받으려면 세 가지. 첫째 뭐라 그랬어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라. 아버지가 자식이 아버지를 의존하듯이 의존해라. 두 번째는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의지하지 마라. 세 번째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 사람이 자기가 막 똑똑하다고 막 똑똑똑똑똑똑 이러고 다니면은 좀 모자란 사람 같아요. 아이고, 저게 좀 모자라니까 저러고 댕기지. 진짜 이 저기 지혜로운 사람은 아이고 하나님 부족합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늘 그러고 다니지 똑똑합니다. 똑똑합니다 이러고 다니질 않는단 말이에요. 어, 나는 똑똑합니다, 똑똑합니다, 똑똑합니다 하고 다니면 아이고, 그건 뭐, 무슨 말하고 똑같으냐면 나는 모자랍니다, 모자라 이런 말하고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그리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에 말씀에 지배받고 성령의 인도받고 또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충고를 어, 귀 기울여 듣고, 그러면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육 절 후반에 보니까 그리하면 네 길을 어떻게 하시리라? 지도하시리라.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했는데요. 이 지도하시리라는 것은 뭐냐면 삐뚤삐뚤 삐뚤한 것을 갖다가 똑바르게 해준다는 거예요. Make straight, 똑바르게. 삐뚤삐뚤, 길이 막 삐뚤삐뚤해. 자동차도 삐뚤삐뚤한 길 가다 보면 잘못 졸면 막 빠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길을 하나님이 똑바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음? 자기 명철 의지 않고 여호와를 마음을 다해 어, 트러스트, 신뢰하고 그리고 어, 하나님을 범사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 길을 똑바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똑바로. 아멘. 그냥 삐뚤삐뚤한 길 가는 거하고 고속도로 가는 거하고 어떤 게 빠르겠어요? 고속도로 가는 게 훨씬 빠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것은 길을 어, 성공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Prosperity, 성공하도록 만들어 주신다. 성공하도록. 전에는 실패했어도 이제는 성공하도록 만들어 주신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 가지 길이 있어도 옳은 길로 인도를 해주신다. 옳은 길로. 참 귀한 말씀이에요. 여기 잠언 삼 장 오 절로 육 절 다시 읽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는 자식이 아버지의 손을 바라보듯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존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의존합니다. 우리의 명철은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타락했고 어두웠기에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명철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만 그것은 바른 명철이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이해에도 우리의 명철에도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지배받고 성령의 인도받고 또 훌륭한 신앙의 선조들, 신앙의 위대한 위인들의 충고에 귀 기울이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의 삐뚤어진 길도 바르게 해주시고 실패하던 길도 성공하도록 해주시고 또 잘못 가던 길도 바른 길로 지도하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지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축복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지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방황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생길이 너무 꾸불꾸불하여 고통하는 성도가 있으면 오늘 하나님께서 그 길을 바르게 쭉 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생길을 걸어왔건만 갖가지 실패만 있는 인생은 오늘 하나님이 실패가 변하여 성공이 되고 형통이 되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오니 우리의 길을 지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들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